와, 사이즈 좀 되나? 우야시야. 오, 좋아. 오우, 사이즈 좋아. 이 정도면 훌륭하다. 야야, 들어가, 들어가. 잠깐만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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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러지 마세요. 야, 잠깐만. 어이씨. 이제 좀 집게 어디 갔냐? 어, 여기 있다. 어, 어, 이러지 마세요. 이래. 그렇죠. 우두방정을 좀 말한 게, 씨. 우와, 빵 좋다. 어. 우, 빵은 뭐. 이야, 씨, 빵 모자 같아. 사자밖에 안 되면서. 와, 빵대장이다, 빵대장. 우와, 배 빵빵한 거 봐, 씨. 뭘 먹었길래 이러냐, 넌. 응?
아이싸. 에이, 이러는 거 아니야. 영상 하나만 찍고 가. 에이씨. 야, 사십오 도 될까 말까 하면서. 뭔 놈의 빵이 이렇게 좋아. 와. 아, 짜치들밖에 없지. 큰 건 다 빠졌나? 으야시야. 으야. 먹었나? 어, 뭐야? <laughs> 야, 너 희한하게 튄다. <laughs> 어우, 색깔 좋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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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지 마세요. 이러지 마세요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하하, 개짜치 정말. 야, 이 손맛은, 손맛은 좋아요. 아이고. 짜치라 그렇지, 손맛은 좋아. <laughs> 아이고야. 야, 니들은 너무하다, 오늘. 무슨 짜치 날이야? 아, 오늘, 오늘 아주 짜치 굉장하다.